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은 사주 강의 55편입니다. 인수 육친편. 육친이라는 게 뭐냐면 부모, 형제, 부부, 자녀, 나의 말 그대로 그 뼈를 나누는 사람이다, 살을 나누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인수는 제가 얘기했죠. 이 신사임 같은 엄마라고요. 신사임 같은 어머니이기 때문에 인수는 많이 우리한테 좋다. 그렇지만 또 넘치면 좋진 않아요. 사주든 뭐든지 항상 돈도 너무 많으면 돈에 그 재벌들 일찍 죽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적당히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이제 이렇게 사주 강의를 하다 보면 이제 초보들이라든가 이러신 분들 막 이렇게 100% 믿는 걸로 아는데 100% 맞지는 않아요. 한 7, 80%. 왜 그러냐면 나하고 사주 똑같은 사람 몇 명 된다고요? 제가 58년 인데 한 7, 8, 70명 정도 돼요. 다 똑같겠습니까? 근데 대체로 그렇다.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그 저기 하신 분들이 좀 그 전문가들이 이제 많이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시는데 일단은 사주 공부하시고요. 많이 이렇게 사주를 많이 이렇게 근접을 하세요. 많이 실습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또 자기가 그 관상도 좀 볼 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주 보시는 분들 육효점 못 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육효점 다른 것은 어려운 건 아니더라도 육효점 정도는 칠 수 있어야 된다. 아, 그리고 또 기도를 많이 하시면 이제 기가 축적이 됩니다. 기가 축적이 되면요, 이렇게 그 부적도 쓰셔도 되고, 그 뭡니까, 수맥 측정할 때 이렇게 막 엘로드도 돌릴 수 있고 이렇게 되거든요. 예, 이 점 양해하시고, 예, 양지하시고요. 그러면 육친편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수는 제가 얘기했죠. 신사임 같은 우리 5만원짜리 신사임 같은 어머니다 이거예요. 이게 인수가 명식에서 길신이고, 그러면 인자한 어머니고, 그 어머니의 자식이니 훌륭하고 인간이 됐다. 출세하고 공부도 잘하고, 예, 이 생에는 편안하다 이거죠. 근데 인수가 많으면 다른 사람에게, 엄마가 많으니까 이모라든가 할머니라든가 뭐 또 고모라든가 이렇게 양육이 되며, 인수가 투합이나 편재가 없으면, 투합이 뭐라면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편재가 없으면 어머니는 제가 한다고 해석한다. 그냥 예, 그럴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보자고요. 자, 그냥 일반 제가 이렇게 간단히 70년 1월 1일 술시생을 한번 이렇게 그냥 뽑아봤습니다. 자, 여기가 인수가 있잖아요. 인수. 이 투합 간합은 뭐냐면요, 병신합, 그러니까 이게 뭐죠? 간합, 그러니까 하나 합쳤죠. 투합이라는 것은 여기 본인인데 또 여기 합이 들면 투합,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간합 투합, 예, 이렇게 되는데, 또 간합 투합하고 지장간도 간합 투합이 있어요.
야, 이거 이제 사주 공부하려니까 큰일 났네, 어렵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신자진 있죠. 신자진, 이제 신자진으로 이렇게 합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삼합 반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반쪽만 합쳤다. 사유축 이제 반에 이렇게 합쳐지죠. 근데 이 저기에는 예, 사중이죠. 자, 묘, 오, 유, 이거는 여기 보시는 대로 이 밑에 있죠. 밑에가 경하고 신, 이것만 어차피 금이고 물이에요. 근데 이 다른 것은 다 틀립니다. 이게 이 애는 여기가 이제 진토잖아요. 그러면 인묘진 봄이죠. 이게 나무가 들어있어요. 이걸 제가 이제 진토를 농사 짓는 땅이다, 농토다 생각하시는데 그 계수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계수, 물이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이 원정은 토죠. 이게 사유, 불인데 금하고 합쳐져요. 이 금이 합쳐지는 게 경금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경금, 또 무토, 병화가 이렇게 들어있다. 그래서 합치면 무계합도 이렇게 되죠. 또 무계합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이제 저기거든요. 이것 보고 이제 지합이라 해서 이것도 이제 좀 저기를 하는 거죠. 인수가 이제 시지에 있지 않습니까? 이 얘기입니다. 간합, 두합. 예. 자, 인수가요, 연이나 월에 있어요. 연이나 월에 있고 형충이 아니면 부모덕이 있다 이거요. 그러니까 형충이 아니고 이제 인수가 깨진 게 없는 거죠. 재성에 극도 안 받고. 그러면 부모덕이 있고 양친은 건강하다 얘기죠. 자, 우리가 사주 볼 때에 연하고 월을, 연은 이제 조상이라 그러죠. 보통 할아버지. 그 다음에 이제 월은 이제 그 부모로 보지 않습니까? 부모 형제라든가 이렇게 보는데, 그러니까 연하고 월에 인수가 잘 발달돼 있으면 가문이 좋다. 부모가 건강하시고 나한테 도움이 된다 이 얘기죠. 자, 연애. 근데 연애에 있는 인수는 할아버지도 되었어요. 할아버지의 유산을 상속한다. 할아버지인데 좀 오타났네요. 할아버지. 이게 뭐냐면요, 한미약품 그 사장 있잖아요. 회장인가? 손자 나오면 뭐 주식을 한 1,000원씩 주더라고요. 바로 이런 거죠. 그래서 그냥 뼈대로 잘 먹고 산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인수가 있어도 강한 재성이 있으면 어려서 어머니와 떠난다. 인수가 뭡니까? 자, 여기 인수 있죠. 엄마 있는데 재성이 뭐예요? 아버지잖아요. 엄마가 아버지를 탕 때려버리니까 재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못 견디고 떠난다. 그러니까 부모 덕이 없고, 예, 엄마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런 사주들 보게 되면 이제 엄마하고 예, 뭐 이렇게 유학을 일찍 간다든가 또 나와서 이렇게 산다든가 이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어머니가 꼭 죽는 건 아니에요. 예, 떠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되면요, 아까 그 정재가 많잖아요. 엄마 없으면 누구 집에 커야 돼요? 아버지, 형제, 작은 아버지, 뭐 삼촌, 아니면 고모 집에서 양육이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장생에 보하면 어머니가 장수하고 현명이다. 장생은 그 12지 설명했죠. 장생이라는 것은 장수하고 현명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인수가 연주에 있으나 연에 있는데 형충이잖아요. 그리고 재성으로 이렇게 딱 때려버려요. 그러면 조업을 떠난다. 뭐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이제 조업 떠나면 고향 떠나면 이제 거의 죽고 막 고생했잖아요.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그 인수를 못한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무슨 공장을 크게 했어도 안 하고, 뭐 회장이 그 재산을 물려줘도 우리 그 탤런트 누구죠? 이렇게 안 하고 탤런트 하잖아요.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인수격이 일지나 이제 인수격인데요. 일지에 재성이 있어요. 그러면 첫 때문에 만사 나쁘다. 그러니까 인수격인데 이 재격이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람들은 인수격이 여자분은 또 인수격인데요. 일지에 재성이면 재성은 인수를 때리잖아요. 때리면 어떻게 돼요? 항상 뭐 돈이 먼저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가 안 되고 그렇더라고요. 보면요. 예. 자, 여명은요, 인수가 태가하면 자녀가 없다 그랬죠. 편인도 마찬가지고 재성이 있으면 괜찮다. 재성이 강한 재성이 인수를 때려주니까. 예. 자, 여기 강한 재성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인수. 예, 이렇게 좀 부숴주니까, 예, 식신을 보호해 주는 거죠. 그래서 자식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인수가 생시에 있어요. 그리고 희신이 되면 자녀도 잘 되고 자식덕이 있다. 인수가 무조건 생시에 있다고 자식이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책에 보면 인수가 생시에 있으면 뭐 자녀도 잘 되고 자식덕이 있다 뭐 이랬는데, 이 희신이 돼요. 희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죠. 자식을 생시는 뭡니까? 자식 자리잖아요. 그렇게 쉬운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지만 다른 육친과 마치 똑같죠. 공망되면 뭐 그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육치 인수가 공망이에요. 그러면 타가에서 양육, 아까 뭐 이모집에 크거나 고모집에 크거나 어디 애갓집에서 크거나 이렇게 양육. 그 다음에 이제 부모덕이 없잖아요. 예, 육친이 이제 공망이니까 없는 거죠. 그리고 인수격에 이제 도화가 있어요. 도화가 있고 간합이 되잖아요. 자, 간합이 되면 자식이 말썽을 부린다. 자녀가. 예, 이제 뭐 이게 막 요즘 뭐 연애로 막 다니고 공부를 하라는 공부는 아니고 뭐 그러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재간 이걸 상기격이라고 그래요. 재는 또 뭡니까? 돈, 관은 명예, 인수는 학문까지 있으니까, 예, 상기격이라고 하면 연월 있으면 부귀, 부귀 가문이고 뭐 가문이 괜찮은 거죠 막. 근데 일주에 기신이 되면 부모는 잘 살았는데 본인은 빈천하다. 일주에 기신이 돼서 이거 다 부숴버리게 되면 본인은 별 볼 일 없다. 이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일하고 시에 인수가 있고 희신이면 자수성가해야 돼요. 왜 그래요? 일은? 자, 일하고 시는 뭐예요? 일은 나잖아요. 이게 연이잖아요. 그러니까 초반이죠. 이렇게 오라고 일은 이제 부모한테 양육되는 거고, 일은 내고 시하고. 그러니까 뭐 인수가 돼가지고 희신이면 똑같은 거죠. 여기가 이제 뭐 누가 도와주는 게 없고 자기가 이제 자수성가하는 한다 이 얘기입니다. 이게 일가 시에 있으면 늦게 말년에 시상 편재격이 어때요? 한 39살부터 40대에 돈 벌잖아요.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자, 명식 중에 정재가 많아요. 정재가 많으면 인수 깨죠. 그런 어떤 결론이 나온가 한번 보자고요. 자, 어머니와 인연이 박하고 있어도 어머니가 제가 뭐예요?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인수하고 재하고 합쳐져 갖고 재가를 하거나 그러다 보니까 뭐 엄마한테 불효하는 거죠. 나하고 이제 인연이 없다 보니까 대체로 그렇다는 얘기죠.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근데 또 이제 가정교육도 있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그 연이나 올해 인수가 있고 공망이, 그러니까 연애 올해 인수가 있고 공망이 되는 형충, 편친가, 그러니까 인수 올해 연이나 올해 인수 있어요. 근데 공망되고 형충 재성이 극에서 없애버리면 편친가 일찍 이별을 한다 이 얘기죠. 그 가수 비 같은 사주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수가 많으면 남녀 공용이에요. 같이 자식도 없고 있으면 불어자고 없는 이마도 못 오고 있어도 그렇고 없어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팔자예요. 자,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요. 이걸 볼 때에 특히 이거 영업하시고 초창기에 이렇게 보시면 막 이렇게 뿌리면 안 돼요. 딱 이런데 이렇습니까 하고 딱 이렇게 보면 이마가 작고 그러면 부모도 깼거나 이런 거 보이잖아요. 그죠? 예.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자고요. 화이팅 합니다. 감사합니다.